인간들은 그런 하찮은 유머를 유쾌하게 생각하나.
아이에게 비행하는 법을 알려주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나요?
하, 어떻게 됩니까?
비행 청소년이 되지요.
정말 꾸준하시군요.
하나 더 있어요. 비행 조종사들끼리 통화를 하면 뭔 줄 아십니까?
잘 모르겠습니다만.
음, 비행통화?
음, 뭐죠?
공중전화.
저에겐 내장되어 있는 기능이군요.
<laughs> 이것 좀 웃겼는걸?
네, 잘 들었습니다.
맞춰보시죠. 배고픈 형사가 가장 좋아하는 임무는 뭘까요?
퇴근이겠죠.
아니요. 위장 임무입니다.
아, 하, 죄송합니다. 또 웃는 걸 깜빡했군요. 윈스턴님께서 바나나를 좋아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?
어떻게 되지요?
윈스턴님이 바나나한테 바나나?
아직 그 정도는...
오,
아! 나중에 제 보고서 좀 봐주시겠어요? 뭔가 이상해서요.
윈스턴, 제가 무슨 말을 할지 이미 아시잖아요.
<laughs> 당연하죠. 정말 매이듬직하다니까요.
이거나 받아라. 아직은 매이 듬직스럽지 못한 것 같소.
가끔 한조나 겐지 씨에 대해 드는 생각이 있어요.
어떤 생각인데요?
시마다 가문 분들 말이 좀 심하다.
아...
똑똑.
누구시죠?
약사요.
어떤 약입니까?
글쎄, 그건 약사한테 물어봐야지.
야!
똑똑.
누구시죠?
약사요.
무슨 약이요?
글쎄, 그건 약사한테 물어봐야지. 내 슬리퍼를 어디다 뒀더라.
작작 좀 하지.
You know what they say. Seasons don't fear the...
Don't.
Seasons don't fear the reaper.
과학자들 assemble. <laughs> 주기율표에 관한 농담 하나 들려드릴까요?
아니, 됐어.
관심 없어.
음, 사양하지.
들어드릴 수밖에 없겠네, 온.
저번 것도 아직 이해를 못했는데.
됐다. 아니.
아니, 라는 대답을 원했나.
물론일세. 허나 내가 이해할 수 있을지는 장담할 수 없다네.
윈스턴, 제발 그만.
싫어.
글쎄, 날 히히거리게 만들 수 있겠어? 아?
나는 빼주세요.
무슨 농담인지 알 것 같네요.
지금은 좀 곤란할 것 같은데?
음, 필요 없다.
아무도 바라지 않을 겁니다.
내가 그 표로 네 머리를 후려치길 바란다면야.
이름을 둔피스트로 바꾸지 그러세요. 죄송합니다. 제가 들어도 재미가 없군요. 오, 포기하면 편해요, 라크루아 씨.
널 위해 준비했어. 지금이 몇 시게? 연속 처치 개시! 어! 뭐야, 거미가 터져버렸잖아. 태풍참!
그러고도 전문가라고요? 일어나면 아나 할머니한테 사과하라고.
아마리 둘이 합심해도 부족하군.
권해드리죠.
<laughs> 의사가 아니라 장의사인 줄 알았어.
반가워, 리알토. <laughs> 미안.
우리 팀의 절반은 우리 엄마한테 훈련받았어요. 나머지도 수강생으로 등록해둘게요.
Comment une équipe peut abriter autant d'imbéciles?
사실 신하나 까먹는 소리 안 해.
적응성 회로 가동. 브리기테. 미안해요, 아빠. 아니, 토르비욘님. 브리기테. 안녕히 가세요. 아! 얼굴에 도리깨 한 방. 낙하. 하하하하하.
의대에서 그런 것도 가르쳐주나? 아! <laughs> 망치 나가신다. 하!
의욕이 앞서면 일을 망치기 마련이죠.
일이 남았어요.
두 명 동시 처치.
내 총끝은 빛나고 방아쇠는 음파를 내린다고.